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영천시 청통면에 위치한 대지평수가 넓은 촌집입니다. 진입도로도 잘 나있고 옆으로 마늘밭이 크게 자리하여 수확량도 상당합니다. 영천시 청통면에 위치한 촌집이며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넓은 대지면적 팔백칠 제곱미터에 건면적 삼십육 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 면소재지와 인근 거리에 자리하며 대구와 접근성 좋은 위치입니다. 넓은 마당에 주차도 여러 대 가능하며 매매금액 일억 일천만 원입니다. 대지평수가 워낙 넓으니 주택을 추가 건축해도 남고 텃밭을 아주 크게 꾸릴 분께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주택은 연식이 오래되어 전체 철거를 하시고 내 취향대로 예쁘게 건축하는 것도 좋겠습니다. 본채와 아래채로 구성된 기와집이며 현재 불때는 온돌방으로 쓰고 있습니다. 해당 주택은 면소재지와 인접하여 생활권도 편리하며 대구와는 삼십 분도 채 걸리지 않는 위치입니다. 실제로 청통면에서 대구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많으니 대구분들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입니다.
건너서 보이는 마늘밭까지 포함해 이백사십사 평에 달하는 넓은 대지 면적이라 활용도가 무궁무진합니다. 마당을 잘 활용하여 넓은 창고와 주차장, 그리고 주택까지 추가 건축해도 좋을 면적입니다. 현재 어르신 한 분이 거주 중이긴 하나 수리보단 깔끔하게 재건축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대지 평수 넓고 생활권도 좋은 청통면 촌집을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급매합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공오사삼삼팔 일일사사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